동짓날이 무슨 날이에요? 그 일 년 중에서 밤이 제일 길은 날에서 이제 낮이, 낮이 길어지는 날로 돌아서는 날이에요. 그래서 전문적인 용어로는 이제 해가 다시 살아난다, 커진다, 양기가, 태양은 태양의 기운, 양기가 늘어난다. 그래서 일양시생, 시작한다, 생겨나기 시작한다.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하고 상담할 때 얘기해주는 기문둔갑이라고 하는 것은 그 십이월 이십일일, 십이월 이십일 동짓날을 기준으로 해서 운명이 바뀌어요. 운명이 바뀌어요. 팔십 퍼센트 정도 바뀌더라고, 계속 임상실험 해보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그 바뀌는 날인데, 우리가 그 옛날부터 뭘 했냐면 독경 해액, 경전을 읽어서 풀 해자에다가 액, 나쁜 액, 액을, 액살들을 다 푸는 그런 일들을 했어요.